안녕하세요. 창작가 박태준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또 내 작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앞에 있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제작 기간이 14일 정도 걸렸고요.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자동차 위주로 좀 많이 보여준 것 같아서요. 왠지 좀 지겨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제가 좀 만들고 싶었던 동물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일단은 디메트론 로돈이고요. 로봇 이름은 디트돈입니다. 일단은 컨셉은 그 동물 중에 디메트론 로돈이라는 동물이 있는데요. 이렇게 앞에 보시면 그 동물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공룡처럼 보이지만 제가 알아봤는데 공룡보다는 약간 고대 포유류라고 하더라고요. 보통 파충류라고 보실 수 있는데 약간 좀 고대 포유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생긴 건 공룡처럼 생겼는데 뭐랄까 약간 공룡보다는 약간 다른 쪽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. 일단 앞에 보시면 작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파란색으로 썼고요. 파란색은 제가 문구점 가다가 좀 마음에 드는 파란색이 눈에 띄어서 그걸로 골라서 작업을 했고요. 일단은 모습을 보시면 뭐랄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뭐 괜찮게 조형 자체가 잘 나와준 것 같아요. 네. 약간 동물의 그런 형태, 그 디메트론 로돈의 동물이라는 그런 모습을 좀 잘 나와준 것 같고요. 네. 일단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. 자, 네, 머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일단 앞에 이빨은 약간 무슨 비버 이처럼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제가 이것도 어렸을 때 다큐멘터리에서 본 게 있어서 한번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보았고요. 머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
다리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발톱도 나름 이렇게 표현해 줬고요. 뒤에도 발가락 2개 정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3개 정도 할 수 있는데 왠지 그렇게 하면 좀 뭐랄까 부피가 좀 커진 것 같아서, 좀 아닌 것 같아서 두 개 발톱으로 했고요. 뒷다리는 앞다리와 비교했을 때 약간 좀 얇고 약간 좀 허전한 감이 있는데, 이거는 변신했을 때, 로봇으로 변신했을 때 감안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. 꼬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그리고 등에 이 돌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일단은 조형이 되게 잘 나와준 것 같아요. 그 등에 있는 돌기 자체가 부채 모양의 돌기가 없으면 약간 그냥 평범한 도마뱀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, 등에 이렇게 있으면서 좀 이렇게 생긴 동물 많이 아시잖아요. 약간 어디서 이름은 모르지만 약간 어디서 본 듯한 그런 동물, 약간 어디서 봤다 그런 정도. 그렇고요. 그러면 디트돈 로봇 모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디트돈 로봇 모드가 완료되었습니다. 일단 전체적인 로봇의 모습을 보시면 양팔에 무기가 이게 쫙 이게 화살처럼 이렇게 딱 뻗어져 있고요. 일단 가슴 부분은 디메트론 로돈의 아랫니 아래턱이 상체 쪽으로 오면서 앞에 가슴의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일단 뒷다리는 그 로봇의 다리 옆으로 올 수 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한번 가까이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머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약간 뭐랄까 약간 건담이나 아니면 그런 쪽으로 저 나름대로 약간 눈이 좀 이어져 있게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. 양쪽에 뿔이 있고 그 앞에 보시면 여기가 아래턱, 디메트로돈의 아래턱이 그 상체 부위에 모양으로 오고요. 팔은 디메트로돈의 앞다리가 그냥 그대로 그 발토만 앞에 발토만 옆으로 빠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중간중간에 투명 홀더로 이런 식으로 약간 광이 날 수 있게 해놨고요. 다리는 이런 식으로 표현해 봤습니다. 보시면 디메트로돈의 뒷다리가 옆으로 오게 한번 배치를 해봤고요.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뒷모습을 보시면 디메트로돈의 위턱이 등 뒤로 올 수 있게 해놨고요. 이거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게, 왜냐하면 이게 처음부터 다 붙어서 하면은 좀 복잡하고 좀 힘들 것 같아서요. 망가지는 것도 있어서 일부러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게 해놨고요. 등의 돌기도 갈라져 가지고 그 뒤로 오면서요. 뒤로 이렇게 끼워주면서 로봇이 쓰러지지 않게 받쳐주기도 하고요. 약간 좀 멋있어 보이게 좀 나름 한번 이렇게 섬세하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옆에서 보시면 모습은 이렇습니다. 옆에서 보시면 약간 좀 공룡 같은 느낌도 있고요. 등에 좀 많이, 등짐도 좀 많은 편이죠. 그리고 보시면 그 로봇의 머리와 목 부분에 잘 붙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뭐 전체적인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리뷰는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좀 제작 기간이 14일 정도 걸렸고요. 작업을 하면서도 약간 좀 지루한 감도 좀 있고요. 물론 저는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거지만 약간 좀 힘든 것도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면서 작업하면서 약간 그냥 안 할까 이렇게 포기하는 마음도 들지만 이렇게 다 완성하고, 네, 끝까지 다 완성하고 이렇게 작품 보면은 네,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 예. 요새 좀 이런 작품들을 좀 저 나름대로 좀 간략하게 좀 편하게 좀 쉽게 만들 수 있게 좀 많이 연구 중인데 아무래도 네, 좀 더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네, 이 작품 다 완성하고 네, 다음 작품도 네, 작업에 네, 들어갔습니다. 다음 작품들은 약간 좀 미니 버전으로 좀 작게 만들려고요. 예, 이게 변형이 되는 것도 있고, 예, 거의 안 되는 것도 있고, 약간 조형 형식으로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. 저는 예, 창작가 박대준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다른 작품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